시편 오십 편 일 절. 능하신 하나님 곧 주께서 말씀하시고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 땅을 부르셨도다. 안전한 아름다움인 시온에서 하나님께서 빛을 발하셨도다. 우리 하나님이 오셔서 잠잠하지 아니하시리니 그의 앞에는 불이 삼키고 그의 주위에는 강풍이 불리로다. 그가 이로부터 하늘들과 땅에까지 부르시리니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려는 것이라. 내 성도들을 내게로 다 모으라. 그들은 희생제로 나와 언약을 맺은 자들이라. 하늘들이 그의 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가 재판장이심이라. 셀라. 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. 내가 말하리라. 오 이스라엘아 내가 너에게 증거하리라. 나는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이라. 네가 계속해서 내 앞에 드려진 내 희생제나 내 번제로 내가 너를 책망하지 않으리라. 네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숫염소들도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숲의 모든 짐승이 내 것이요 일천 산 위의 가축들도 내 것임이라. 내가 산의 모든 새들을 알며 들의 짐승들도 내 것이라. 내가 설령 굶주릴지라도 네게 말하지 않으리니 이는 세상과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이기 때문이라. 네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숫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. 하나님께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분께 네 소원들을 갖고 고난의 날에 나를 부르라. 내가 너를 구해낼 것이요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. 그러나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말하노라. 네가 내 규례들을 선포하기 위하여 또 내 언약을 네 입에 두기 위하여 네가 무엇을 행해야 하느냐. 네가 교훈을 싫어하고 내 말을 네 뒤에 던지는도다. 네가 도둑을 보며 그와 동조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주고 네 혀는 속임수를 바라는도다. 네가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미 아들을 비방하는도다. 네가 이런 일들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전적으로 너와 같은 자인 줄로 생각하였도다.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겠고 그것들을 네 눈앞에 정연하게 두리라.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것을 생각하라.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잘게 찢으리니 아무도 구해낼 자가 없으리라. 누구든지 찬양을 드리는 자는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바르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. 아멘.